눌러.
우리 방금 두리안을 샀어. 봐봐. 두리안인데, 아, 이거거든? 냄새.
두리안 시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우와!
어우. 냄새 맡지 말고 먹어야지.
자, 아!
맛있어? 넣자마자 맛있어? 이석이는? 맛이 없어? <laughs>
이거 왜 먹어? 이거 그냥 냄새 나는 맛 그대로인데?
큰 게 맛있다 그랬잖아.
두리안이 건강해서 먹는 거다, 약간. 맛있어 먹는 거 아니야.
아, 그래? 어때?
어, 참고 먹으니까 먹을만해.
싫어.
다시 도전?
어.
보여줘, 엄마 보여줘.
왜 뱉었어? 여기 아무 때나 뱉으면 안 돼.
아니야, 못 먹겠어?
아까도 뱉었잖아.
보여줘.
나도 엄청 조금 먹을래.
입에 넣어야지, 이석아.
그만.
어디 있어? 어때? 다음에 또 두리안 먹을 거예요?
진짜 맛있어.
절대 먹지 않을 거예요.
<laughs>
진짜 맛있어.